혹시 여러분의 통장에 1월 20일 예상치 못한 금액이 추가로 입금되어 있다면 어떤 기분이 드실까요? 정부가 기초생활수급자분들의 생계급여에 아주 중요한 변화를 발표했습니다. 과연 얼마나 더 많은 지원금이 지급될지, 그리고 무심코 지나칠 수 있는 행동들이 큰 문제로 이어질 수 있는 새로운 관리 강화 제도는 또 무엇인지, 지금 바로 확인하지 않으면 후회하실지도 모를 아주 중요한 소식들을 전해드리려 합니다. 이 영상은 단순히 더 많은 돈을 받는다는 즐거운 소식뿐만 아니라 예상치 못한 불이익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한 필수적인 정보들을 담고 있습니다. 급여를 받으시는 분들이라면 이번 정책 변화에 대한 궁금증과 막연한 불안감을 해소하고 여러분의 삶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정확한 대응 방안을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지난 1월 20일 많은 분들의 통장에 평소보다 조금 더 많은 생계급여가 입금되는 경험을 하셨을 텐데요. 이는 단순히 일회성 보너스가 아니라 정부가 2024년부터 생계급여 기준을 상향 조정하면서 발생한 차액을 소급하여 지급한 결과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소식을 접하고 한시름 놓으셨을 텐데요. 올해부터는 기초생활수급자분들의 최소 생활을 보장하는 생계급여 기준이 이전보다 더 높아졌습니다. 이 조치는 단순히 숫자를 올리는 것을 넘어 경기 침체와 물가 상승으로 어려움을 겪는 분들의 삶에 실질적인 도움을 드리고자 하는 정부의 의지가 담겨 있다고 볼 수 있죠. 특히 이 차액 지급은 작년 12월까지의 기준과 올해 1월부터 적용되는 새로운 기준 사이의 간극을 메워주는 것이기에 수급자 여러분께는 더욱 반가운 소식이었을 겁니다. 정부의 발표 브리핑 화면이나 언론 보도 헤드라인을 통해 이 소식을 접하셨을 때 아마 많은 분들이 안도의 한숨을 쉬셨을 것 같네요. 통장에 입금 완료라는 문자가 뜨는 순간 잠시나마 마음의 짐을 내려놓으셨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과연 나에게는 얼마나 더 많은 생계급여가 지급될까요? 바로 이 부분이 가장 궁금하실 텐데요. 이번 생계급여 인상폭은 가구원 수별 소득인정액 기준에 따라 달라지게 됩니다. 예를 들어 홀로 생활하시는 1인 가구의 경우 올해부터 적용되는 새로운 기준은 월 최대 62만 3,368원입니다. 만약 기존에 60만 원 정도를 받으셨다면 약 2만 3천 원가량의 차액이 발생하여 소급 적용된 금액을 받으셨을 겁니다. 두 분이 함께 생활하시는 2인 가구의 경우에는 월 최대 103만 6,845원이 기준이 되고요.
이처럼 가구원 수가 늘어날수록 최대 지급액 또한 비례하여 증가하는 구조입니다. 가령 한 달에 약 30만 원 정도의 소득이 있는 1인 가구를 가정해볼까요? 이 경우 새로운 기준인 62만 3,368원에서 본인의 소득 30만 원을 제외한 금액이 생계급여로 지급됩니다. 즉, 약 32만 3,368원을 받게 되시는 거죠. 이전 기준과 비교해보면 실제로 매달 받게 되는 금액이 조금씩 더 늘어났다는 것을 체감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러한 변화는 단순히 몇만 원의 증액을 넘어 매일의 식탁을 채우고 작은 생활용품 하나를 더 살 수 있는 여유를 만들어주는 소중한 변화가 아닐까요? 인상된 생계급여 기준표를 꼼꼼히 살펴보시면서 나의 소득과 가구원 수를 대입해 직접 계산기를 두드려보시면 더욱 정확하게 본인에게 해당하는 금액을 파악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번 정책 변화는 여러분의 생활에 실질적인 보탬이 될 것이 분명합니다. 하지만 기쁜 소식과 함께 반드시 명심해야 할 중요한 변화도 있습니다. 바로 조건부수급자의 의무와 부정수급 관리가 더욱 강화된다는 점인데요. 근로 능력이 있는 조건부수급자분들은 자활사업 참여 의무를 성실히 이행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는 단순히 의무를 넘어 자립을 위한 발판을 마련하는 기회가 될 수 있다는 점을 잊지 마셔야겠죠. 정부는 취약계층의 자활을 돕기 위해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으니 적극적으로 참여하셔서 여러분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또한 부정수급에 대한 단속과 처벌이 한층 강화될 예정입니다. 이는 정당하게 급여를 받아야 할 분들에게 피해가 가는 것을 막고 복지 재정이 투명하게 운영되도록 하기 위함인데요. 대표적인 부정수급 유형으로는 소득이나 재산을 의도적으로 신고하지 않거나 허위로 신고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새로 취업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실을 알리지 않거나 숨겨둔 재산이 발견되는 경우가 여기에 해당하겠죠. 강화된 단속 기준에 따라 부정수급으로 적발될 경우 단순히 급여가 환수되는 것을 넘어 가산금이 부과되거나 심지어 형사처벌까지 받을 수 있다는 점을 명확히 인지하셔야 합니다. 상담 창구에서 설명을 들으실 때 또는 관련 서류를 작성하실 때마다 이 점을 항상 유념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부정수급은 절대 안 된다는 캠페인 포스터의 경고 문구처럼 작은 순간의 부주의가 큰 불이익으로 이어질 수 있음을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런 엄중한 관리 강화와는 별개로 여러분께 아주 반가운 소식도 있습니다. 혹시 지난 1월 20일 통장에 예상치 못한 돈이 더 들어와 있다면 어떠셨을까요? 정부가 2024년부터 생계급여 기준을 상향 조정하기로 결정하면서 많은 분들이 긍정적인 변화를 경험하셨을 텐데요.
이는 단순히 한번 드리는 용돈이 아니라 제도 변화에 따른 소급 적용으로 인해 발생한 차액이라는 점을 명확히 알아두셔야 합니다. 이 소식이 전해졌을 때 수급자분들 사이에서는 한 줄기 희망과 안도감이 흘렀을 거라 짐작됩니다. 마치 오래 기다린 단비처럼 정부의 이런 결정이 많은 분들의 살림에 실질적인 보탬이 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커졌죠. 언론에서도 이 소식을 주요하게 다루며 통장에 입금 완료라는 문자가 떴을 때의 설렘이 많은 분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했을 겁니다. 그렇다면 과연 얼마나 더 받게 되었을까요? 여러분의 가구원 수에 따라 달라지는 생계급여 지급액 변화에 대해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2024년 생계급여는 기준 중위소득 32%에서 35%로 상향 조정되면서 가구원 수별로 소득 인정액 기준이 크게 늘어났습니다. 예를 들어 1인 가구의 경우 생계급여 선정 기준이 기존 약 62만 원에서 71만 원으로 인상되었는데요. 만약 소득 인정액이 20만 원이었다면 과거 약 42만 원에서 이제는 약 51만 원을 받게 되시는 거죠. 무려 9만 원 가까이 늘어나는 셈입니다. 2인 가구라면 어떨까요? 선정 기준이 약 103만 원에서 117만 원으로 오르면서 소득 인정액 30만 원인 2인 가구는 과거 약 73만 원에서 이제는 약 87만 원을 수령하게 됩니다. 이렇게 가구별로 인상폭이 다르니 자신의 소득 인정액과 가구원 수를 대입하여 얼마나 더 받게 되는지 직접 확인해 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처럼 구체적인 기준표를 통해 계산기를 두드려 보시면 자신의 생활비 지출 내역과 비교하며 추가 급여가 가져올 변화를 더욱 실감하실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러한 긍정적인 변화 속에서도 앞서 말씀드렸던 조건부수급자의 의무와 부정수급 관리는 더욱 중요해졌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조건부수급자라면 근로 능력을 판정받고 자활사업에 성실히 참여해야 하는 의무가 있죠. 이는 단순한 의무 이행을 넘어 여러분의 자립을 위한 소중한 기회가 된다는 사실을 잊지 마셔야 합니다. 정부는 이러한 자활 의지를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있으니까요. 동시에 부정수급에 대한 단속은 더욱 강화될 예정입니다. 새로 취업했음에도 그 사실을 알리지 않거나 숨겨둔 재산이 발견되는 경우 혹은 소득이나 재산을 의도적으로 축소 신고하거나 허위로 신고하는 행위는 대표적인 부정수급 유형으로 분류됩니다. 이러한 사례들은 복지재정의 건전성을 해치고 진정으로 도움이 필요한 다른 분들에게 돌아갈 혜택을 가로막는 행위가 될 수 있기 때문이죠.
만약 강화된 단속 기준에 따라 부정수급으로 적발될 경우에는 단순히 급여를 돌려주는 환수에 그치지 않고 추가적인 가산금이 부과되며 경우에 따라서는 형사처벌까지 받을 수 있다는 점을 명확히 기억하셔야 합니다. 상담 창구에서 설명을 들으시거나 관련 서류를 작성하실 때마다 부정수급은 절대 안 된다는 캠페인 포스터의 경고 문구처럼 작은 순간의 부주의가 큰 불이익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을 항상 마음속에 새겨두셔야 합니다. 그러면 지금 당장 여러분이 확인하고 준비해야 할 것들은 무엇일까요? 가장 먼저 자신의 소득이나 재산의 변동이 생겼다면 즉시 관할 읍면동 주민센터에 신고하셨는지 다시 한번 점검해보세요. 조건부수급자라면 자활사업 참여 의무를 성실히 이행하고 계신지 확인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혹시 궁금한 점이 있거나 자신의 상황에 대해 정확한 상담이 필요하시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가까운 읍면동 주민센터나 보건복지부 콜센터 129번으로 문의하시길 바랍니다. 관련 홈페이지에 접속하시거나 안내 책자를 참고하시면 더욱 상세한 정보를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이번 정책 변화는 단순히 급여가 늘어나는 것을 넘어 수급자 여러분의 적극적인 관심과 정확한 정보 확인, 그리고 책임감 있는 자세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무심코 지나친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삶에 큰 차이를 만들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지난 시간, 복지급여 수급에 있어 책임감 있는 자세가 얼마나 중요한지 함께 이야기 나눠봤죠. 하지만 기쁜 소식도 있습니다. 정부가 2024년 새해를 맞아 생계급여 기준을 긍정적으로 조정하며 많은 분의 통장에 기분 좋은 소식이 도착했을 테니까요. 바로 생계급여 차액이 지급되었기 때문이죠. 이 금액은 단순히 추가로 드리는 용돈이 아니라 2024년 시작과 함께 상향된 새로운 급여 기준이 소급 적용되면서 발생한 차이를 메워드린 것이랍니다. 지난 1월 20일 입금된 이 돈은 정부의 정책적 배려가 담긴 결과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얼마나 더 받게 되셨을까요? 2024년 생계급여 선정 기준은 중위소득 32%에서 35%로 상향 조정되었죠. 이에 따라 가구원 수별로 최대 지급액에도 변화가 생겼습니다. 예를 들어 1인 가구의 경우 소득 인정액이 71만 3천 원 이하라면 최대 66만 5천 원을 받으실 수 있게 되었고요. 2인 가구라면 소득 인정액이 117만 8천 원 이하여야 최대 110만 2천 원까지 받으실 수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의 가구 소득 인정액이 이 기준보다 낮다면 그 차액만큼이 급여로 지급되는 방식인 거죠. 예를 들어 2인 가구의 소득 인정액이 50만 원이라면 최대 지급액인 110만 2천 원에서 50만 원을 제외한 60만 2천 원이 생계급여로 지급되는 겁니다. 이처럼 각 가구의 상황에 맞춰 차액이 계산되어 지급되었을 텐데요. 여러분의 통장에 찍힌 금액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기분 좋은 소식과 함께 다시 한번 강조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조건부수급자의 의무와 부정수급 관리 강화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전 시간에는 부정수급 적발 시의 불이익에 대해 간략히 말씀드렸는데요. 이번에는 어떤 행동들이 부정수급으로 이어질 수 있는지 그 구체적인 유형들을 좀 더 자세히 짚어볼까요? 예를 들어 가장 흔한 경우가 소득이나 재산의 변동을 제때 신고하지 않는 것입니다. 갑자기 재산을 상속받았거나 아르바이트를 시작했는데도 이를 복지기관에 알리지 않는 경우가 여기에 해당하죠. 또한 허위로 주거지를 신고하거나 가족 구성원 변동 사항을 숨기는 행위도 엄연한 부정수급에 속합니다. 취업 사실을 숨기고 급여를 계속 받는 것 역시 마찬가지고요. 정부는 이러한 부정수급을 막기 위해 전산 시스템을 더욱 촘촘하게 구축하고 빅데이터 분석을 통해 의심 사례를 적극적으로 찾아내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미처 확인되지 못했던 작은 변동 사항들까지도 이제는 놓치지 않고 확인하겠다는 의지가 담겨 있는 것이죠. 조건부수급자분들께는 근로능력 판정 결과에 따라 자활사업에 참여해야 하는 의무가 주어지는데요. 이 의무를 성실히 이행하지 않는 것 또한 급여 중단이나 환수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을 항상 기억하셔야 합니다. 복지제도의 혜택은 책임감 있는 참여와 정확한 정보 공유를 기반으로 한다는 점 꼭 명심해 주셨으면 합니다. 그러니 여러분의 상황에 변화가 생겼다면 단 며칠이라도 지체하지 마시고 즉시 관할 읍면동 주민센터에 알려주셔야 합니다. 혹시 판단이 어렵거나 궁금한 점이 있다면 망설이지 말고 주민센터나 보건복지부 콜센터 129번으로 문의하세요. 관련 정부 홈페이지나 안내 책자에서도 필요한 정보를 상세히 찾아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이러한 적극적인 소통과 정확한 정보 확인만이 불필요한 오해나 불이익을 방지하고 여러분이 받을 수 있는 정당한 혜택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가장 현명한 방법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러한 적극적인 소통과 정확한 정보 확인이야말로 복지 혜택을 안정적으로 누리는 데 있어 핵심적인 열쇠라고 앞서 강조해드렸죠. 그렇다면 지금 이 시점에서 여러분의 소중한 권리를 지키고 의무를 다하기 위해 직접 확인하고 준비해야 할 사항들은 구체적으로 무엇이 있을까요?
단순히 듣는 것을 넘어 이제는 행동으로 옮길 때입니다. 무엇보다 먼저 여러분의 소득이나 재산의 변동이 생겼다면 이를 즉시 신고하셨는지 다시 한번 면밀히 살펴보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 잠시라도 아르바이트를 시작했거나 예상치 못했던 작은 금액의 상속을 받았거나 혹은 은행 예금 자산의 소폭의 변화라도 생겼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들은 때로는 사소하게 느껴질지라도 실제로는 생계급여 수급 자격 유지 여부나 지급받는 급여의 액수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기에 단 하루라도 미루지 않고 정확하게 신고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주거지 변경이나 가구원 구성의 변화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혹시라도 이 정도는 괜찮겠지 하는 안일한 생각으로 신고 시기를 놓치셨거나 신고해야 할지 판단이 서지 않는 부분이 있다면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서둘러 관할 읍면동 주민센터에 문의하여 정확한 안내를 받으시길 강력히 권해드립니다. 그래야 나중에 발생할 수 있는 불이익을 미연에 방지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조건부수급자분들이시라면 근로능력 판정 결과에 따라 부여된 자활사업 참여 의무를 성실히 이행하고 계신지 스스로 점검해 보셔야 합니다. 배정된 자활사업에 꾸준히 참여하고 있는지, 혹시 개인적인 사정으로 참여가 일시적으로 어려운 상황이 발생했다면 담당자와 충분히 상의하여 적절한 조치를 취했는지 등을 꼼꼼히 확인해야 합니다. 이러한 의무 이행은 단순히 급여를 받기 위한 기계적인 조건이 아니라 여러분이 사회 구성원으로서 자립하고 더 나은 미래를 설계하는 데 필요한 역량을 키우는 중요한 과정이라는 점을 잊지 말아야겠죠. 만약 정당한 사유 없이 의무를 이행하지 못했을 경우 발생할 수 있는 급여 중단이나 심지어는 이미 지급받은 급여에 대한 환수 조치 같은 불이익은 예상보다 훨씬 큰 재정적, 심리적 부담으로 다가올 수 있음을 명심해야 합니다. 혹시 지금 당장 어떤 서류를 준비해야 할지 또는 어떤 절차를 밟아야 할지 막막하게 느껴지신다면 결코 주저하지 마시고 가까운 읍면동 주민센터를 방문해 보세요. 그곳의 친절한 담당 공무원들이 여러분의 개별적인 상황에 맞춰 필요한 정보를 상세하게 안내해드리고 복잡한 서류 작성이나 절차 진행을 도와드릴 겁니다. 또한 보건복지부 콜센터 129번은 언제든 여러분의 궁금증을 해소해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화 한 통으로도 필요한 정보를 신속하고 정확하게 얻을 수 있으니 시간을 내어 직접 방문하기 어려운 분들께는 아주 유용한 정보 확인 방법이 될 겁니다. 관련 정부 홈페이지나 복지 안내 책자 역시 여러분이 필요한 정보를 찾아볼 수 있는 좋은 정보원이 되어주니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번 정책 변화는 단순히 생계급여가 인상된다는 기분 좋은 소식만을 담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동시에 부정수급을 근절하려는 정부의 의지가 과거 어느 때보다도 강력해졌다는 의미를 함께 내포하고 있죠. 이는 즉, 복지 혜택을 받는 수급자 여러분께 그에 상응하는 더욱 높은 수준의 책임감과 투명한 정보 공유 자세가 요구된다는 뜻입니다. 무심코 지나칠 수 있는 아주 작은 변동 사항 하나하나가 여러분의 소중한 수급 자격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을 항상 마음속에 새겨야 합니다. 정책의 변화는 때로는 더 나은 삶을 위한 기회가 되지만 때로는 예상치 못한 위험이나 불이익으로 다가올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이번 기회에 자신의 현재 상황을 다시 한번 면밀히 점검하고 변화된 제도에 맞춰 필요한 정보는 능동적으로 확인하며 작은 변화라도 발생했다면 즉시 신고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러한 적극적이고 책임감 있는 자세야말로 불필요한 오해나 행정적 불이익을 사전에 방지하고 여러분이 마땅히 받을 수 있는 정당한 복지 혜택을 안정적으로 그리고 지속적으로 유지하는 가장 현명하고 확실한 방법이 될 겁니다. 복지제도는 우리 사회의 약한 고리를 보호하고 지탱하는 중요한 안전망이지만 그 안전망이 제대로 기능하려면 수급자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와 투명한 정보 공유가 필수적이라는 점을 거듭 강조하고 싶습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여러분께 전해드린 소중한 정보들이 급변하는 복지 정책 속에서 방향을 잡고 여러분의 삶의 작은 등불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복지제도는 시대의 흐름과 사회적 요구에 맞춰 끊임없이 진화하고 발전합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항상 귀 기울여 관심을 기울이고 변화하는 제도에 발맞춰 나아가야만 그 풍성한 혜택들을 오롯이 누릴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의 안정되고 희망찬 내일을 위해 오늘 알려드린 내용들을 꼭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현명하게 대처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